떨어졌다. 애사슴벌레 수컷입니다. 와, 여기 보이세요? 수액이 흐르고 있죠? 그리고 이 틈 안에 뭔가가 보입니다. 거저리 같기도 한데 한번 볼게요. 오, 성충 수컷입니다. 채집했어요. 오. 와, 이 한 마리 더 있는데 암컷 성충 채집했습니다. 한 쌍입니다 이제. 와, 이 밑에 보니까 나무 껍질 사이에 뭔가가 보이죠? 사이즈가 제법 커 보입니다. 오, 나왔다. 대형 애사슴벌레 수컷입니다. 길이는 이따가 측정해 볼게요. 엄청 커요. 채집해온 애사슴벌레들입니다. 이 중에서 가장 큰 개체의 사이즈는 과연 몇 미리가 나올지 바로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턱 끝부터 겉날개 끝까지를 기준으로 측정을 합니다. 자, 사이즈는 43.4mm. 우와, 대형 애사슴벌레입니다. 그리고 파브르2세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하여 애사슴벌레 성충 한 쌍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
뭐요?